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팬오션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팬오션 주가 많이 떨어졌죠? 자, 오십이 주 신고가군이 대략적으로 사천오백삼십 원에서 최근에 삼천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 떨어진 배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트럼프발 관세 부과 정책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전 세계 물동량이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된 모멘텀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오월 칠일 나왔던 이슈네, 오늘 나왔던 이슈죠. 물동량 감소 우려에도 불구하고 해운사 일 분기 호실적 사업 다각화 덕분이란 제목이네요. 글로벌 관세 전쟁에 따른 물동량 감소 우려에도 국내 해운사들의 비상이 걸렸다. 컨테이너선 해상 운임이 지난해 대비 반토막 수준으로 급락했다. 지난 일, 일단 일 분기까지는 양호한 실적을 달성했다. 현대글로비스 경우에 일 분기 역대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으며 수년 전부터 추진한 사업 다각화가 빛을 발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여기서 이제 현대글로비스와 팬오션은 사업 다각화 효과로 일 분기 실적이 아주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자동차 물류체인 전과정을 육해공 모든 방법으로 커버하면서 운송업체 중 가장 다각화된 사업 구조와 가장 견고한 고객 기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팬오션 같은 경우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천백삼십삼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 매출도 일조 삼천구백삼십사억 원으로서 작년 동기 대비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 벌크선사인 팬오션이 벌크선 운임, 즉 비디아이 약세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호실적을 기록한 배경 역시 엘엔지선 등 사업 다각하고 사업 다각화가 꼽히고 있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엘엔지선 부분의 매출 비중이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며 엘엔지 선박은 카타르 에너지와 쉘 등에 대한 장기 대선 계약이 맺어져 안정적인 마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도 역시 사업 다각화 차원에서 에스케이해운의 일부 사업부 인수를 추진 중이다. 이 관련된 모멘텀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에 해시태그 넣어놓을 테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려 하겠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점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받던 구간이죠. 자, 첫 번째 지지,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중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현재 지지대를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바닥권에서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을 하면서 현재 최근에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 저점을 돌파 시도하고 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조금 넓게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삼천삼백 원에서 현재 삼천팔백 원 됐습니다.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할 때 대량걸 수만되는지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상승 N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습니다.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삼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사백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일 차 저항대 삼천오백 원, 그 밑에, 그 위에 삼천칠백 원과 삼천구백 원, 그리고 사천 원, 사천이백 원, 사천오백 원 됐습니다. 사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천이백 원, 그 밑에 삼천 원과 이천팔백 원, 이천오백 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이십오만 칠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외국인은 팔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발 관세 부과 정책으로 해서 전 세계적인 물동량이 많이 위축됐다는 게 다소 동사의 불확실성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동사는 이 국면을 다른 방면, 자, 엘엔지선 쪽으로 향후, 향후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실적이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백오십일만 팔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최근에 순매수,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순매도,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최근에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에, 동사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팔백삼십육만 칠천 주에서 최근에 천사십, 에, 천, 어, 천사만 오천 주, 그래서 대략적으로, 에, 백육십사만 주, 백육십사만 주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한 달 동안 백육십사만 주가 증가하긴 했지만은 최근에 대략적으로 삼, 오, 육, 육 거래일 연속으로 대차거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한 달 기준으로는 백육십, 에, 백육십여만 주 증가하긴 했지만은 최근에 육, 육 거래일 연속으로 대차거래가 감소하고 있다. 대차거래가 상환이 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점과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동사 같은 경우는 공매도상 보시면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이 단 이틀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면 공매도의 공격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은 일 점 영이 퍼센트 이 정도면 좋습니다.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시가총액 일조 팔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백이가 대략적으로 삼조 팔천억 원 정도 되기 때문에 동사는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현재 하림지주가 오십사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 했습니다. 동사 하림지주가 오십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육 점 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조 천억 원대에서 올해 오조 육천억, 내년도 오조 팔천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사천칠백억 원대에서 올해 사천구백억 원대, 내년도 오천삼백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 내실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전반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 영업이익 육백팔십억 원대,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구백팔십억 원대, 이 분기 천삼백오십억 원대, 사 분기, 삼 분기 천이백팔십억 원대, 사 분기 천구십억 원대 나왔고요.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구백팔십이억 원대 올해 천백삼십삼억 원, 이 분기 작년에 천삼백오십이억 원 대비 올해 천백팔십일억 원, 삼 분기 작년에 천이백팔십일억 원 대비 올해 천이백칠십억 원입니다. 자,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전반적으로 괜찮지만은 이 분기는 작년보다 조금 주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 팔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일 점 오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칠백이십이 원, 비피에스는 만 천구백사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계산하시게 팔백 원 계산하면 현재 삼천사백 원대입니다. 자, 팔, 사, 삼십이, 예, 피알 네 배, 사 배, 네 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절대 이제는 저평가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알 열다섯 배에서 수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팔백 원 계산하면 팔백 원에 열다섯 배면은 대략적으로 얼마입니까? 팔천 원에 만 이천 원이 됐죠. 만 이천 원부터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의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삼천사백 원대 절대적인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팬오션 오늘 종가 삼천사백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적으로 외국인 핸들라운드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삼천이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역시 삼천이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물동량 감소 우려에도 불구하고 사업 다각화로 호실적이 일 분기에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엘엔지선 비중 확대, 확대하고 더불어서 장기 계약을 지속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이 다 진행되는 상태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트럼프발 관세 부과 정책원에서 물동량 감소 우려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 있지만은 펀더멘탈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 피이알 네 배대 구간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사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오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삼천구백 원과 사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은 삼천 원과 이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해운주다 보니까 해운에서 나오겠죠. 자, 벌크선 쪽에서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곡물이라든지 비벌크에서 나머지 실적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예, 점점 이제 엘엔지 선박 관련된 쪽으로 점점 이제 사업을 다각하고 있는 진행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되면 최근에 한 번도 에, 주주배정 유상증자, 일반 공모 유상증자, 그 다음에 씨비비더블유 같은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삼자 배정 중, 삼자 배정 중, 삼자 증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 했기 때문에 관련된 매물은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해운, 곡물 트레이딩하는 사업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고요. 선박 관리업과 해운, 물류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팬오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